안녕하세요. 빌딩즈 윤상연.
네, 조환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어디 나왔죠?
저희는 지금 신사역 8번 출구 앞이고 오늘 세로수길과 가로수길 상권이 좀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 왔습니다.
저희가 신사역 8번 출구부터 시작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 신사역 상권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죠. 이 8번 출구가.
네.
신사역을 이용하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이 8번 출구에서 오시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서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가로수길 많이 죽었다라고 말씀을 많이들 하시는데 오늘 실제로 어떤지 얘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시작은 그래도 뭔가 사람도 많은 것 같고 세로수길 상권으로 들어가는 이 길도 굉장히 사람이 많이 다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 지역도 이제 거의 대부분이 음식점으로 또 형성이 되어 있어서 점심시간이나 저녁시간 되면 뭐 평일 주말 가릴 것 없이 많은 사람 좀 붐비는 곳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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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사실 사람 제일 없는 시간이긴 해요. 애매하게 한 2시 반 막 이 정도에 나와 있는데 그래도 벌써부터 사람이 좀 있는 것 같고, 오는 동안에 잠깐이지만 역시 외국인들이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뭐 상권이라고 불리는 곳들은 외국인들이 예전보다 진짜 많아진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외국인이 없으면은 상권 형성이 이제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맞습니다.
네. 사람이 되게 많아요, 지금. 그렇죠?
그러게요. 진짜 평일 2시인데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신사동 자주 오시나요, 상무님?
저는 안 와요. <laughs> 답사할 때나 오는 것 같아요.
<laughs>
자주 오세요?
그쵸. 저도 답사할 때만 오고 자주 안 오는데 자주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애초에 상권을 많이 이용을 <laughs> 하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네. <laughs> 저희도 다 술을 안 좋아해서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처음 시작되는 길은 이렇게 시작이 되고요. 저기 할리스 커피 보이실 텐데 원래 누구 거였죠?
리쌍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리쌍이 소유하고 있던 건물인데 세로수길 상권에는 거의 메인 자리라고 생각이 들어요. 세로수길 상권을 도보로 이용한다면은 지나가지 않을 수 없는.
맞습니다. 코너에서 또 가시성도 너무 좋고, 네, 입지가 정말 좋은 건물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 건물 이번에 좀 새로 지어졌죠?
네,
가서 사실 한국에서 보기 좀 어려운 디자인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약간 벌집 같기도 하고 특이하게 잘 지어진 것 같습니다.
건물은 멋있는 것 같고.
네, 21년도에 250억에 매각됐습니다.
이게 얼마에 매각되죠? 네. 평당 1억 8천 수준이었는데 당시에 건물이 있었어요. 건물이 있었고 용적률을 더 받았던 건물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일단 사업성을 따지기에는 그냥 리모델링만 해도 되지 않았을까라고 원래는 판단했었는데 이런 건물을 지을 자금력이 있다고 하면 이렇게 건물을 짓는 게 훨씬 낫던 것 같습니다.
아, 세로수길 초입에 250억.
네. 네네, 맞아요.
그리고 맞은편에 지금 저 공사하고 있는 게 작년 9월에 거래가 된 사례입니다.
네. 평당 얼마였죠?
평당 1억 6천만 원이고요. 매가는 이제 115억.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원래 임차사도 있었고 앞쪽에 좀 위반 사항으로 많이 사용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당시 조건이 115억으로 명도 조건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잘 사신 것 같아요. 보시면은 JN커피가 저 건물을 위해서인지 여기를 이만큼 뚫어줬어요. 그래가지고 세로수길 초입에서도 건물이 잘 보이는 그런 건물이었고,
가식성. 네. 아무래도 새로 매입하신 분은 이제 신축보다는 리모델링을 하시려는 것 같습니다.
네, 리모델링을 하시려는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임대료 수준이 그렇게 낮지 않은 수준이어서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사전 여기는 저녁 되면 웨이팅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웨이팅 라인도 있고 찾으시겠어요.
지금 이 시간에도 안에 손님들이 많이 들어와 있으시네요.
네, 안에는 많이 생각보다 임대가 나와 있는 곳은 없는 것 같습니다. 세로수길은.
네, 저도 공시를 찾고 있는데 지금 초입이라 그런지 아직은 많이 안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상부층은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상차 딱 찾았네요.
네, 상부층 찾았다. <laughs> 그리고 또 유명한 건물이죠.
네, 박태준 만화회사 건물입니다.
네.
웹툰 보시나요?
저는 웹툰 안 봐요.
<laughs> 네, 저는 이 회사 웹툰 많이 보고 있는데 거의 뭐 네이버 웹툰의 많은 비율을 이 회사에서 그려내고 있습니다.
웹툰 보세요? 네, 네. 네네. 네네.
네.
이 건물이 얼마에 팔렸었죠?
네, 20년도 7월에 205억 정도.
205억 5천이었고, 이때가 이제 코로나 초입 때였는데 1억 3천에 잘 매입을 하셨던 것 같고, 건물 당시에 이제 1층 제외하고는 명도 조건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네. 네네.
근데 잘 기억을 가다듬어 보면은 1층이 마라탕 집이었거든요.
네네.
근데 여기 그 마라탕을 했던 업체가 거의 이제 마라탕을 처음 한국에서 좀 잘 팔고 있었던, 예, 약간 그랬던 곳이어서 그래서 명도가 안 됐었던 것 같고, 이제 명도가 다 완료된 후에는 지금 이렇게 리모델링 다 마무리하고, 리모델링 되고 나서도 있었어요.
아, 일단 시초다. 아, 리모델링을 좀, 네.
예, 그러다가 이제 나가셨고 카페로 지금 다 사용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아, 네. 용적률이 또 300%라 신축보다는 리모델링을 선택해서 지금은 깔끔한 건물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그 옛날 양식이 그대로예요. 여기 벽 보시면은 좀 되게 대리석 마감 같은 게 잘 되어 있고, 위에는 스타코로 좀 마감을 하면서 새로 지은 것 같은 그런 깔끔한 느낌도 준 것 같습니다.
네. 아, 근데 20년도 당시에도 여기가 핫했나요?
뭐 그때 이제 코로나가 시작되고 집합 금지 되기 전까지는 많이 핫했죠.
네. 아,
네, 여기 매물 나오면은 되게 많이들 찾으셨고, 여기 아더에르 건물도 있습니다.
유명한 아더의
네, 되게 특이하게 잘 지었네요. 그리고 블루 엘리펀트도 지금 뭐 제2의 젠틀몬스터 광고를 하고 있네요.
젠틀몬스터가 되게 공격적으로 하는 것 같더라고요.
성수동에도 그 장기 임대로 큰 면적을 사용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
네. 용산에도 있고 핫한 상권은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원래는 이 건물 자체가 그 롯데 계열사에서 사용을 했던 건물이거든요.
네.
근데 지금 오니츠카 타이거가 외장을 바꾸고 하면서 건물을 좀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그 옆에가 원래 연립주택이었는데 그 연립주택을 리모델링한 사례에서는 굉장히 좋았던 사례였고, 연립빵공장이라고 되게 유명했던 카페였어요.
네. 네네.
네, 네네.
근데 카페가 나가고 카라트가 지금.
그 이제 연립빵공장이 들어왔다가 다른 카페가 또 들어왔다가 지금 또 카라트가 들어왔는데, 이 건물의 이제 장점이라고 하면은 옆필지 주차장, 그 오니츠카 타이거 주차장이 앞쪽에 이제 형성이 되면서 건물이 setback이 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건물 자체가 측면이 완전 다 살았어요.
네네. 네네. 그쵸.
네.
가시성이 코너 땅처럼 잘 나오는 특징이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여기 카라트 본인들 이제 브랜드 홍보를 할 수 있는 저 광고판을 설치를 할 수 있었고, 세로수길에서 처음 올 때부터 저 카라트가 보입니다. 그래서 건물을 이제 매입하시려고 할 때 본인 필지에 건물이 어떻게 지어질 수 있을지, 지어져 있는지를 파악을 하시고, 옆 필지는 또 어떻게 그 건물이 지어져 있는지에 따라서 이 가시성을 좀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너무 잘 돼. 정말 깔끔하게 잘 한 것 같습니다.
잘 만든 것 같아요.
전 저 아이니크 성형외과 처음에 보고 되게 놀랐거든요.
예, 예. 맞아요.
이렇게 이면에 성형외과 들어오는구나.
저 건물도 이제 신축을 해놓고 나서 성형외과가 들어왔고 그러고 나서 재매각을 하셨어요. 근데 그때 할 수 있었던 투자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 또 이렇게 한다고 하면은 사실 쉽진 않을 것 같아요.
불장님이 <laughs> 지금 좀 어려운, 네.
저렇게 좋은 양질의 임차사를 구하기도 어려웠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이제 세로수길에 완전 테마가 하나 있다고 하면은 슈퍼스타 인데 바뀌었네요?
네. 제니 바뀌었네요. <laughs> 원래 제니였는데 제니 있었을 땐 항상 사진 찍고 가시더라고요.
네. 네. 바뀌고 나서 이제 또 사람이 많이 없어졌네요.
네.
그리고 요게 이번에 팔렸어요. 라인프렌즈 230억에 매각이 됐고 2억 3천 정도 수준으로 거래가 됐습니다.
2억 3천, 네.
우량한 기업인 라인에서 건물을 사용하고 있었고 임대료 수준도 꽤나 높게 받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상부층은 직영으로 사용을 하셨고 아마 퇴거 조건으로 거래하지 않으셨나 생각됩니다.
네.
저기 이제 템버린즈, 저분은 펠릭스?
<laughs> 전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분이실 건데 모르면 혼날 수도 있어요.
<laughs> 연예인인가요? 그러게요. 지금 저희가 거래 사례 한 3, 4개 봤는데 20년도, 21년도에는 거의 한 1억 3, 4천 수준.
네.
근데 지금 한 4, 5년이 지났을 때 라인프렌즈 같은 경우에도 한 2억 3천, 거의 1억 가까이 오른 상태네요.
네네. 네. 그쵸.
네.
그리고 뭐 라인프렌즈 같은 경우에는 건물이 완성된 상태로 좀 거래가 됐으니까 실제로 오른 거는 한 평당 5천 정도 오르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5천 정도.
근데 점점 이쪽으로 갈수록 조금은 상권하고 멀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같은 세로수길이라 해도 조금 이제 거리에 따라서 검토는 또 다르게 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사실 이 정도까지만 와도 지하철에서 한 10분 이상 걸리다 보니까, 네.
걸어온 거죠. 네.
그리고 또 세로수길을 제가 걸으면서 느낀 게 약간 사도 낀 건물 그 활용이 좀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사도킹 건물이라고 하면 저런 거죠, 이제.
저런 연기학원도 들어가 있고 또 안쪽에는 이제 카페나 이런 것들도 형성이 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이 흰색 건물은 이제 젠틀몬스터가 자리를 잡고 있고, 그 맞은편 SW19라는 건물이 이게 22년도에 팔린 건데 평당가가 2억 4천입니다.
네. 22년도에요.
네.
엄청 비쌌네요.
매가 160억 원인데 되게 높게 거래가 됐습니다. 이쪽은 거의 세로수길 끝인데 어떻게 보시나요, 사장님?
네네. 말씀드렸던 것처럼 점점 멀어질수록 상권이 좀 많이 죽는 느낌이 있는데 언젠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현대 아파트 등이 이제 개발되면은 그때 <laughs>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laughs> 네.
그리고 저 논픽션 건물 저것도 매각이 됐었어요. 꽤 컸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21년도에 거래가 됐고요. 당시 거래된 금액이 395억이었습니다.
네.
대지가 180평 정도 되는 큰 건물입니다.
네네. 근데 이게 되게 오래 매물로 나와 있었거든요.
네네.
근데 매물 나와 있을 때 사실 추천을 드리진 않았던 것 같아요. 사실 300억대가 여기에 있으면, 특히 22년도 정도면은 그때 300억으로 살 수 있었던 훨씬 좋은 입지에 대체재가 많았지 않았나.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뭐 건물이 안 좋은 건 아닌데 재매각을 생각한다고 하면 큰 규모였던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항상 금액이 커지면 커질수록 볼 수 있는 파이가 넓어지고 거의 한 300억 되면은 대로변 1순위 아닐까요?
네. 그쵸.
네.
특히 또 그 당시에는 더 그랬죠.
그쵸.
지금이야 뭐 이제 성수동을 제일 먼저 찾으실 것 같은데 골목 하나 이면인데 가로수길 300억 후반 거의 400억 가까운 돈은 큰 돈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지금 이제 저희는 세로수길 한번 보고 가로수길로 넘어왔습니다.
가로수길로. 가로수길이 최근에 좀 상생 관련해가지고 플리마켓 같은 게 도보에 많이 생겼습니다.
제가 최근에 온 가로수길 느낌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오히려.
그러니까요. 사람이 생각보다 있네요.
사람이 생각보다 많아요.
네. 근데 뭐 사실 엄청난 소비를 하러 온다기보다는 요즘 좀 이제 딱 단풍 들고 걷기 좋고 해서 오신 것 같고, 지금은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좀 개선점이 많아 보이긴 합니다.
네. 네. 네.
어떻게 보세요?
저도 개선점이 많아 보입니다.
네. 네.
네, 일단은 솔직히 이렇게 도로가 좀 잘 돼 있는 지역이 많지 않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제 인근에 지금 위치한 뭐 이제 신사역이라든지 도산대로나 저기 압구정 아파트나 이런 게 많이 좀 있다 보니까 다시 살아날 충분한 그런 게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쵸. 네, 네. 네네. 맞아요. 일조권 사선 제한이 전체적으로 조금 완화가 될 거라는 예상이 있긴 하지만 가로수길은 벌써 용적률 300% 완화된 거 플러스 그 일조권 사선 제한이 지금 현재 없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가지고 건물을 지금 지을 수 있을 것 같고, 특히 지금 임대가 많이 빠져 있는 상황에서 명도 이슈가 없으니까 지금 나가 있는 김에 그 건물을 지으면 또 좋은 타이밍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항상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제 저평가된 데를 좀 찾지 않습니까?
네네.
지금 성수랑 압구정 로데오가 3억을 넘어가고 있는 시점에서 언젠가는 가로수길을 찾는 날이 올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여기 저평가돼 있다.
지금 평당 그래도 한 1억 8천, 1억 2천 정도로 매각이 돼서 최근에. 네.
맞습니다.
그리고 가로수길이 좀 이렇게 된 여러 사람들이 말씀하는 원인이 될 수 있는 애플스토어.
애플스토어.
예. 당시에 가로수길이 가장 핫했을 때 저 애플스토어가 들어오면서 임대료의 생태계를 교란시켰죠.
이렇게 할 수 있는 회사가 진짜 거의 없고 독보적인 것 같습니다.
그 선불로 내셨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뭐 그게 아니라는 또 주장도 있더라고요.
네.
어찌됐건 그 당시에는 그렇게 좀 소문이 났었고, 인근의 건물주분들이 우리 건물도 할 수 있겠다라는 좀 뭔가 있었나 봐요.
네. 네네.
그래서 임대료가 낮춰지지가 않았었고, 그리고 또 가로수길이 당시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원 소유주분들이 좀 계속 가지고 계셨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 금리가 올라가건 뭐 내려가건 임대가 안 맞춰지건 뭐 이래도 타격이 조금 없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비싼 임대료를 고수하셨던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같이 아쉬운 결과물이지 않나.
네.
근데 지금 보시는 여기 강호동님께서 소유하셨던 메트로시티 건물도 이번에 손바뀜이 됐고, 최근에 그 자라 회장님이 가지고 계시던 그 건물도 손바뀜이 되면서 의미 있는 금액대로 손바뀜이 되면은 임차사들이 좀 채워질 거고, 그렇게 되면은 조금 활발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맞습니다. 강호동 씨가 소유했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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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로 지금 최근에 이제 아이돌 팝업 매장이 가로수길에서 열리고 있다고 합니다.
네네. 네.
남자 아이돌 팝업이 또 진행되고 있어서.
남자 아이돌.
저는 아닙니다.
네.
어떤 분이 또 SNS에 올린 걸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런 게 하나하나 쌓이면 어느 순간 이제 상권의 변화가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또 은행나무가 펴서 그런지 유독 이뻐 보입니다.
더 좋아 보여요. 네.
가로수길이.
입지가 너무 좋거든요.
네, 너무 좋죠.
신사역, 그리고 뭐 도산대로, 그리고 한남동도 가기 편한 한남대교도 근처에 있고, 그리고 이 걷다 보니까 느껴진 게 우리가 뭐 다른 이제 상권 갔을 때 막 되게 언덕도 많고 뭐 경사도 좀 있고 이러면은 다니기 불편하잖아요.
맞습니다. 네.
근데 지금 이렇게 한 바퀴 돌았을 때 언덕이 한 번도 없었고, 네, 다 평지여서.
다 평지였죠. 네.
그래서 느끼는 게 성수동 같이 새롭게 이제 새로운 테마로 상권이 생겼잖아요.
네.
그렇게 좀 상권이 생길 수 있었던 거는 임차사들이 사실 돈을 번다기보다는 뭐 본인들의 브랜드를 홍보하거나 그런 목적을 통해서 거기를 소비하는 소비자들이 부담 없이 상권을 즐길 수 있었던 게 되게 큰 그 역할을 했던 것 같고, 그런 테마로 여기도 살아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홍보한다든지. 네. 네네. 전 그 생각도 해봤어요.
네.
가로수길이 예전엔 정말 핫했다 보니까 그 당시 이제 20대셨던 분들께서 추억을 가지고 마음 한켠에 바라지 않을까.
네네. 네. 그 당시 20대 저희 같은 사람들이죠.
네. 네. 이렇게 저희가 성수동에 이어서 해방촌, 그다음에 가로수길을 지금 세 번째 왔는데 임장 나올 때마다 느끼는 게 항상 있습니다.
네.
부동산은 임장이 꼭 필수고, 네, 현장을 와야 느끼는 게 정말 있고 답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네. 네. 더 추워지기 전까지는.
네, 시간을 내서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궁금하신 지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참고해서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네.
지금까지 빌딩즈의 윤상연, 감사합니다.
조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